1169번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m일 때 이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계산 문제입니다. 자, 빠르게 계산을 해보면, 자, 마이너스 2 빼기 m분의 m 빼기 1 이렇게 됐죠. M 빼기 1은 기울기 m. 그러면 정리하면, 자, m 빼기 1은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m제곱. 자, 따라서 m제곱 플러스 3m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런데 m세제곱 빼기 m세제곱분의 1이니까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면 문제를 풀 수 있나요? 여기 m 빼기 n분의 1을 알면은 이 곱셈 공식의 변형식을 사용해서 얘를 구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값은 m 빼기 n분의 1의 몇 제곱? 세제곱. 자, 플러스 3 m 빼기 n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 식에서 뭐를 알면 됩니까? M 빼기 n분의 1을 알면 되는데, 자, m이 0은 아니죠. 0 대입하면 식이 성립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양변을 m으로 나누면 m 빼기, 자, 이쪽부터 적을게요. N분의 1 플러스 3은 0. 그러니까 m 빼기 n분의 1이 얼마가 나옵니까? 마이너스 3이 나오죠. 자, 따라서 이 m 빼기 n분의 1이 마이너스 3이니까 요걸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9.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36이 되겠네요. 자, 1170번. 자, 아래 그림과 같이 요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A점의 좌표는 나와 있고요. 그리고 주어진 조건이 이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가 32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로 더하기 세로 길이가 얼마입니까? 가로 더하기 세로는 전체 길이, 전체 둘레의 절반이겠죠. 그러니까 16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가로 길이는 세로 길이의 3배다. 그러니까 가로는 3 곱하기 세로다. 이렇게 되죠. 세로 길이의 3배. 그러니까 요게 3 곱하기 세로니까, 자, 요걸 계산하면 뭐가 나옵니까? 4 곱하기 세로 길이는 16. 자, 따라서 세로 길이가 얼마 나옵니까? 세로 길이는 4가 나오죠. 그리고 가로 길이는 여기 3배를 하니까 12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로 길이가 12고요. 세로 길이가 요 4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뭘 구해야 됩니까? B와 D를 지나는 직선의 식을 구하라. BD를 지나는 직선의 식을 구하라니까 B점 좌표와 D점 좌표를 알아내면 되겠죠. 그러면 자, B점부터 구할까요? B점 좌표는 X좌표는 A와 동일하니까 마이너스 8, Y좌표는 4만큼 내려가면 되죠. 그러니까 3 빼기 4 하니까 마이너스 1 될 거고요. 자, D점 좌표는 자, X좌표는 마이너스 8에서 12만큼 더하면 되니까 4, Y좌표는 동일하죠. 4,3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따라서 이 직선 지난 두 점을 아니까 바로 기울기 바로 구할까요? 그러면 기울기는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4 빼기 마이너스 8, 12분의 3 빼기 마이너스 1, 12분의 4 이렇게 돼서 3분의 1이 나오죠. 그렇게 해서 누구 지난다라고 할까요? 이 빼기보다는 그냥 얘 할까요? 그래서 기울기가 3분의 1이고 이 D점 지나는 직선의 식은 y 빼기 3은 자, 기울기 3분의 1 x 빼기 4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양변에 3 곱해서 정리하면 되겠네요. 3y 빼기 9는 x 빼기 4. 자, 따라서 여기에 더하기 5가 돼야 되니까 1로 넘기면 되겠습니다. X 빼기 3y 플러스 5는 0 이렇게 되겠네요. 자, 따라서 a 값은 자 1이고요. b 값은 마이너스 3. 그래서 a 빼기 b를 하니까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 1171번. 자, 그림과 같이 이렇게 도형이 나와 있습니다. 그때 이 원점을 지나는 이 직선이 이 도형 넓이를 2등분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때 직선 L의 기울기를 구하라. 그럼 직선 L의 기울기는 자 2분의 요거니까 요점 좌표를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방법은 그냥 뭐 시키는 대로 그대로 이 요 도형 넓이를 구하면 됩니다. 그죠? 두 개를 쪼개면 되겠네요. 요 사각형 더하기 요 사각형 해서 이 전체 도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사다리꼴 넓이가 낮죠. 요쪽 요렇게 생긴 도형보다는. 그래서 위쪽 사다리꼴 넓이가 전체 아까 구한 이 도형 넓이의 2분의 1이다. 요렇게 풀면 되겠죠. 그래서 아랫변 길이 나와 있고요. 이 윗변 길이, 이 높이도 다 나와 있으니까 이 윗변 길이만 구하면 바로 요점 좌표를 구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구해도 되고요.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하면 이렇게 보조선을 요렇게 하나 그어보면, 보조선을 요렇게 그으면 지금 이 도형과 이 아래쪽 요 부분 있죠. 요 도형과 요 도형은 넓이가 똑같죠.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넓이가 똑같으니까 따라서 이 양쪽 넓이가 같기 위해서는 요 넓이가 요 넓이랑 같으면 되겠죠. 그래서 그게 훨씬 더 편할 겁니다. 그죠? 그러면 한번 바로 구해 볼까요? 이게 밑변이 2고 2 곱하기 1, 이것도 자 2 곱하기 1, 그러니까 요 길이가 1 돼야 되겠네요. 그죠? 여기가 2고 요 길이도 2잖아요. 2 곱하기 1, 2고 자 2 곱하기 1, 그러니까 요 길이가 1 돼야 됩니다. 그럼 이 D점 좌표가 요 점을 F로 할까요? F, E, F. 그러면 F점의 좌표만 구하면 이 직선식은 바로 구해지니까. 그래서 F점은 2, 얼마입니까? 여기 이 Y좌표가 4에서 1만큼 빠졌으니까 2,3이죠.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는 자 2분의 3이죠. 2,3과 0,0을 지나니까 따라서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P 더하기 Q는 답이 5가 되겠네요. 1172번. 자, 직선 x 빼기 y 빼기 2는 0 위의 두 점 AB에서 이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PQ로 할 때 이 길이가 루트 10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으니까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겠죠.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때 x축, y축을 정확하게 그린 다음에 이 스케일이 맞게끔 이게 정확하게 그려야 될 필요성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 대충 그려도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대충 그릴 수 있으면 대충 그리는 게 더 시간적으로 유리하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 어차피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이런 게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정확하게 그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충 그립니다. 그래도 요게 일단 기울기는 1이니까 요 정도는 맞춰서 그립시다. 요 기울기 1이죠. 기울기 1이니까 요런 식으로 될 거고요. 자, 요게 직선 x 빼기 y 빼기 2는 0 이렇게 됐습니다. 적어볼까요? X 빼기 y 빼기 2는 0이고요. 그 다음에 좀 다르게 할까요? 색깔을. 자, 요 직선의 기울기는 넘기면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요거보다는 좀 완만하게 요렇게 그려지겠네요. 3분의 1로 요렇게. 자, 그랬습니다. 자, 요렇게 됐는데, 자, 요 직선식이 x 빼기 3y 빼기 2는 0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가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요 직선상의 요 두 점에서 각각 수선의 발을 요렇게 내렸답니다. 수선의 발을 내리니까 그 점이 PQ인데 요 길이가 같다 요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자, 여기에서 수선의 발을 요렇게 내리는 거죠. 자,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수선의 발을 요 한 점에서 수선의 발을 요렇게 내렸습니다. 이렇게 내렸고요. 그랬을 때, 자, 그 다음에 이쪽 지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는데 두 길이가 동일하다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자, 요 정도로 하면 되겠죠. 자, 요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여기가 A 지점이라 하고 여기를 B라 할까요? 그랬을 때 요 수선에 요 빨간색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P, Q. 근데 이 길이가 얼마라고요? AP 길이가 루트 10, BQ 길이도 루트 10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 이 루트 10, 요 위에, 요 직선 위에 점에서 요 직선에 내린 그 길이가 루트 10이라 나왔으니까 이 점 A와 B점을 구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요 직선상의 점은 y는 뭡니까? Y는 x 빼기 2니까 이 직선 위의 점, 이거 위에 있는 이 점은 뭐로 둘 수 있겠습니까? A, A 빼기 2 이렇게 둘 수 있겠죠. 그러면 A, A 빼기 2니까 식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이 식 하나 요 A 값 구하는데 요 길이가 루트 10이라는 걸 이용해서 요 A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A 값은 구하면 자, 이쪽 길이 AB 길이는 구할 수 있는데 이 PQ 길이는 어떻게 되겠는가? 자, 요거는 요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에서 어차피 이제 수직이니까 요게 약간 보조선을 그어야 되는 그 필요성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어 할 수도 있는데 요렇게 내려서 요렇게 내리고요. 그 다음에 요 선과 평행하게 요렇게 그으면 자, 이렇게 그으면요. 지금 보면 이게 하필 똑같이 루트 10, 루트 10으로 나와 있거든요. 이 루트 10, 루트 10으로 나왔으니까 자, 이 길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죠. 이게 무슨 합동인가 하면 자, 요각 막꼭지각으로 같고 여기 수직으로 같으니까 그 다음에 요각이나 요각이나 같죠. 그러니까 ASA 합동이죠. 이게 둘이가 ASA 합동입니다. 그러니까 요 길이가 루트 10이니까요. 요거를 그대로 평행이동해서 내렸으니까 요쪽 거리 길이도 얼마나 합니까? 루트 10 이렇게 나오죠. 그럼 내가 구해야 되는 이 PQ 길이가 요 빨간색 길이죠. 아, 그러니까 여기서 뭘 쓰면 되겠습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죠. 이쪽 길이가 얼마나 합니까? 2 루트 10이고요. 우리 아까 여기에서 A점과 B점을 구해서 AB 길이를 구하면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루트 10 되는 점 A점과 B점 구하는 게 요 문제의 관건이겠네요. 그러면 이거 위에 있는 점을 A, A 빼기라 할게요. 요거와 요거 사이의 거리. 자, x 빼기 3y 빼기 2는 0과의 거리가 루트 10 나오면 되죠. 그러니까 자, 루트 얼마입니까? 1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10분의 자, 절대값 대입을 하면 a 빼기 자, 3가로 열고 a 빼기 2 맞죠? 빼기 2는 얼마? 루트 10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자, 여기 절대값 얼마 나옵니까? a 빼기 3a니까 마이너스 2a 플러스 6 빼기 2 플러스 6 빼기 2 플러스 4는 얼마입니까? 자, 루트 10 넘기면 12 이렇게 되겠죠. 여기 2a 빼기 4로 바꿔도 되죠. 절대값 2a 빼기 4 요렇게 바꿔놓으면 2로 나눠버릴까요? 2로 나누면 a 빼기 2는 자, 5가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a 빼기 2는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5 또는 5가 나오면 되죠. 그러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3 또는 7이 나오겠습니다. 그러니까 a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 맞죠? 여기 루트 10 되는 그 두 점이 AB라 했으니까 요 두 점 나왔죠. 요 A 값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요렇게 나오고요. 자, 이 B점이 뭐가 나옵니까? 7, 7 넣으니까 7,5 요렇게 나오죠. 그러면 AB 길이만 구하면 끝나죠. 그래서 자, AB 길이는 자, 루트 7 빼기 마이너스 3의 제곱 자, 10이죠. 100 더하기 5 빼기 마이너스 5. 그러니까 요것도 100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200이니까 10루트 2가 나오겠네요. 그죠? 10루트 2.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 나왔습니까? 10루트 2. 그럼 요 내가 구하는 요 길이를 K라 할까요? 그러면 K제곱 더하기 요게 2루트 10이죠. 루트 10, 루트 10이니까 2루트 10이니까 40는 얼마입니까? 10루트 2, 200입니까? 제곱하면. 그래서 K제곱은 얼마 나옵니까? 160이죠. 자, 따라서 K는 16 곱하기 10이니까 4루트 12 이렇게 나오겠네요.
1173번. 자, 세점 OAB의 좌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때 삼각형 OAB의 무게중심 G의 좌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때 G와 요 직선 OA 사이의 거리가 루트 5다. 이렇게 나와 있을 때 A 더하기 B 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A와 B 값을 다 구해야 되니까 식이 두 개 필요하겠죠. 하나는 자, 요 세 점의 무게중심이 5, B라는 데서 첫 번째 식 하나를 만들어낼 거고, 그 다음에 G와 요 OA, 요 직선 OA 사이의 거리가 루트 5라는 데서 식 하나 만들면 되겠죠. 그러면 자, X좌표는 자, 8, 7, 15 나누기 3 하니까 5 딱 됐고요. Y좌표만 생각을 해보면 0 더하기 4 더하기 A, 자, 3분의 4 더하기 A가 얼마 나옵니까? 요게 B 나오죠. 그러면 A는 얼마 나옵니까? 3B 빼기 4 요렇게 나오고요. 첫 번째 식 하나 만들어 넣었고요. 자, 두 번째 식 5, B와 직선 OA는 뭡니까? 요게 8,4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2분의 1이죠. 8분의 4니까. 그래서 y는 2분의 1x입니다. 그러면 고치면 x 빼기 2y는 제로죠. 그러니까 5, b와 x 빼기 2y는 0과의 거리가 얼마? 루트 5. 그러니까 루트 5분의 자, 절대값 5 빼기 2b는 루트 5 이렇게 나오네요. 요거는 2b 빼기 5로 바꿀까요? 2b 빼기 5는 5가 나왔습니다. 됐죠? 그러면 자, 여기서 b를 구할 수 있죠. 그러면 2b 빼기 5가 얼마 나옵니까? 5가 나와도 되고요. 2b 빼기 5가 마이너스 5가 나와도 되죠. 그러면 b는 2b는 10이니까 b는 5가 나오고요. 여기서 b는 얼마 나옵니까? 0이 나오겠죠. 이에 요때 b 값이 두 개 나오는데 a는 양수라 했으니까 여기다 넣어보면 되겠죠. 자, b가 5면 5, 3, 15 빼기 4니까 a는 11이 나오고요. 요때는 뭐가 나옵니까? A는 b가 0이니까 a는 마이너스 4가 나와서 a가 양수라 했으니까 얘는 안 되고요. 그래서 얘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 값을 구하라 하니까 답이 16이 되겠네요. 1174번. 자, 이 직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이 직선이 2등분할 때, 그러면 요렇게 요게 요 직선식이 나올 때 우리가 핵심이 이게 지멋대로 직선이 아니죠. 요게 항상 지나는 점이 있습니다. 그죠? 고정점이 있는데 그것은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먼저 찾아야 되거든요. 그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니까 K에 대한 항등식으로 보고 K에 대해서 묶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K로 묶으니까 K가 들어있는 것만 다 뽑아내면 이렇게 되겠죠. KX니까 K 묶어냈으니까 X 더하기 요 KY, Y, 자, 빼기 1, K 이렇게 됐죠. 맞죠? KX, KY 빼기 K, KX, KY 빼기 K 됐고, 그 다음 마이너스 X 더하기 1은 0. 자, 요거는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되는 그 XY 값이 이쪽이 0 나오고 요 놈이 0 나오면 되죠. 그래서 따라서 얘는 항상 K 값에 관계없이 누구를 지납니까? 이쪽이 0 돼야 되니까 1,1 넣으면 y가 0 나오면 되죠. 그러니까 1,0을 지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파악을 못하면 이 문제는 풀기가 좀 힘들어지고요. 자, 요거는 자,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X축, Y축을 정확하게 그릴게요. 자, 이렇게 됐고요. 요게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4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로 이렇게 되겠죠. 그랬을 때, 자, 여기가 4가 되고요. 여기가 4가 되겠죠. 그럼 얘는 항상 1,0을 지나는 직선이죠. 1,0. 그래서 1,0을 지나는 이 직선이 이 삼각형 넓이를 2등분 해야 된답니다. 2등분 해야 되니까 요 대충 그림을 그려보면 요 정도로 요렇게 꺼지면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여기가 1,0입니다. 그러면 자, 요거는 자, 요 삼각형 넓이가 얼마입니까? 이 전체 삼각형 넓이는 전체 넓이는 2분의 1 밑변 4 높이 4. 그러니까 8이죠. 그러니까 요 넓이가 얼마 나오면 됩니까? 절반이면 되니까 이 넓이가 4가 나오면 되겠죠. 그런데 밑변 길이가 이게 3으로 나와 있으니까 요 높이만 구하면 되겠죠. 자, 요 높이는 그냥 요 점 좌표를 A, B라 할까요? 그럼 높이가 B가 되겠죠. 그러면 2분의 1 3 곱하기 높이 B, 얘가 얼마 나옵니까? 넓이가 4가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럼 B는 얼마 나옵니까? 3분의 8 나오겠네요. 3분의 8이고 그리고 3분의 8인데 요 점이 뭡니까? 어디 위에 점입니까? 요 직선 요거 위에 점이죠. X 플러스 y 빼기 4. 자, 요 직선식이 X 빼기 y, x 더하기 y 빼기 4는 0. 0이니까 요 a, b가 요거 위에 점이니까 대입을 하면 a 더하기 3분의 8 맞죠? b가 3분의 8 빼기 4는 0. 자, 따라서 a는 얼마 나옵니까? 3분의 4가 나오나요? 3분의 4, 3분의 맞죠? 3분의 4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 a, b가 바로 얼마입니까? 3분의 4, 3분의 8입니다. 그러면 요 놈이 누구를 지납니까? 이 직선 위의 점이죠. A, B는 이 빨간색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 요거를 여기다 바로 대입할게요. 뭐 위에 요거나 요거나 똑같은 식이니까 요 밑에다 대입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3분의 4 더하기, 자, 대입을 하니까 3분의 4 더하기 3분의 8 빼기 1 k, 자, 빼기 3분의 4 플러스 1은 0. 그러면 여기가 2k죠. 3 아니군요. 3분의 12니까 4k 빼기 1, 3k 나오네요. 3k 빼기 3분의 1은 0. 자, 따라서 k는 얼마 나옵니까? 9분의 1이 나오겠습니다.